안녕하십니까, 김성구입니다. 오늘은 무엇이 불교인가 그리고 무엇이 불교가 아닌가라는 시리즈 강의 제육 부 가운데 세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육 부 강의는 대한불교진흥원의 재정적 지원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지원에 감사드리면서 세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강의의 제목은 사건 중심의 세계관입니다. 다시 말해서 존재가 있어 사건을 일으키는 것인가, 아니면 사건의 흐름이 존재처럼 보이는 것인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특별한 깨달음이 없는 보통 사람들이 보기에 세상에는 어떤 것이 존재하고 이 존재들이 사건을 일으키는 것처럼 보입니다. 존재 없이는 사건이 있을 수 없지만 사건 없이도 존재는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이 우리 보통 사람들이 보는 세계관이자 움벨트입니다. 그런데 상대성 이론과 양자역학에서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세상은 사건들로 가득 차 있고 이 사건들로부터 존재라는 개념이 나온다고 봅니다. 양자역학에 의하면 미시세계의 소립자들은 모두 입자 파동의 이중성을 갖습니다. 미시세계 입자들은 관찰자가 물리적 대상을 관찰하기 전에는 파동으로서, 관찰 후에는 입자로서 행동합니다. 이 문제는 이미 제가 여러 번 강의했기 때문에 잘 알려져 있지만은 그래도 강의의 일관성을 위해서 여기서 잠깐 사건 중심의 세계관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 옛날에 했던 양자역학 강의 중에서 일부를 복습해 보겠습니다. 데이비슨 거머의 실험인데, 전자가 입자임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이었지만은 그 빛의 파동 이중성이 관찰된 다음에는 전자도 파동성을 갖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실제로 데이비슨 거머가 전자의 파동성을 관찰하기 위해서 실험했습니다. 딴 게 아니라 이중 슬릿이란, 슬릿이란 건 뭐냐면 벽면에 길게 쭉 뭘 찢어서 구멍을 뚫으면 그걸 슬릿이라 부릅니다. 근데 그 두 개를 뚫으면 이중 슬릿이라고 그러거든. 그 슬릿 두 개를 뚫어 놓으면은 위쪽 슬릿으로 지나간 파동과 아래쪽 슬릿을 지난 파동이 만나면은 여기서 간섭 무늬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자가 입자일 건, 건 분명하니까 전자를 보내면은 그 당시 물리학자 생각에는 입자니까 간섭 무늬를 안 만들 거라 생각했는데 간섭이 만들어요. 그럼 전자는 입자이자 파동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중성을 갖는다는 것을 그 그림처럼 봅니다. 그림에 보면은 거기에 이렇게, 어, 분포곡선이 들쭉날쭉한 것이 있죠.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 밝고 어두운 띠가 나오는데 그게 바로 간섭 무늬를 말합니다. 그 전자뿐만 아니라 모든 원자가 입자 파동의 이중성을 갖습니다. 탄소 원자 육십 개나 칠십 개로 이루어진 버키볼도 입자 파동의 이중성을 갖고, 이천십구 년에는 이천 개의 원자로 이루어진 분자와 아미노산 열다섯 개로 이루어진 생체 분자 이중성도 관찰됐습니다. 간섭 무늬는 분명히 두 개의 슬릿을 통과한 빛이나 원자가 만드는 것인데, 그렇다면 전자나 원자를 하나씩 쏘아버리면 어떻게 될까? 왜냐면 하나씩 쏘았으니까 이 하나는 분명히 두 개의 슬릿을 동시에 통과하지 못할 겁니다. 따라서 간섭 무늬는 나타나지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양자역학 탄생 초기 대부분의 물리학자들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이성적 사유로 내린 결론이거든요. 이성적 사유로 얻은 결론과 판단이라는 것은 다 옳은 것일까? 양자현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이성적 사유로 판단한 것은 다 틀려요, 오히려. 아니, 그렇게 말하면 좀 심했나요? 그러니까 이성적 판단, 이분법적으로 생각해서 둘 중에 하나만 옳을 거라고 생각하신 것이 대개 무너지는 거지, 이성적 사유가 다 틀릴 수는 없죠. 자, 입자를 하나씩 보내보죠. 입자를 하나씩 쏘아보내도 간섭무늬는 생깁니다. 입자를 하나를 보냈는데 이놈의 하나가 슬릿 두 개를 지나갔다는 거예요. 입자 하나가 둘 쪼개진 건 절대로 아닙니다. 그건 확실히 알아요. 입자 하나를 보냈는데 여기서 위로 온 파동과 아래로 온 파동이 간섭무늬를 만든다는 말은 입자 하나가 동시에 두 곳을 통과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거 참 믿기 어려워서 확인해 봤어요. 그 그림 보이죠? 그, 그 하나씩 보냈을 때 만들어진 그 간섭무늬인데 제일 오른쪽을 보면은 밝고 어두운 띠가 보이죠? 하나씩 보내도 그렇게 돼요. 그래서 물리학자들은 정말 그런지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벽면과 스크린 사이에 광원을 뒀습니다. 저 아래 그림에 보이죠? 광원을 두면 그 광원에서 난 빛과 슬슬 통과한 빛이, 저기 전자가 부딪혀서 반짝하고 섬광이 납니다. 정말 동시에 두 곳에 왔다면은 여기서 난 빛과 여기서 온 전자가 위에서 온 놈이 반짝하고 빛하고 아래에서 온 놈도 반짝 빛나서 동시에 두 군데 빛나야 될 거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어느 쪽으로 관찰하는지 보면 분명히 위에서 반짝하거나 아래에서 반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꼭 한 곳으로만 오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어느 쪽 한쪽으로 왔다는 걸 관찰하게 되면은 그때는 간섭무늬가 사라져버려요. 왜냐하면 자기가 어느 쪽으로 왔는지 정체를 밝혔으니까 그건 입자죠. 간섭무늬 사라집니다. 광원을 켜지 않으면 간섭무늬가 나타난다는 말은 입자가 하나가 동시에 두 곳을 지나갔다는 뜻이 되지요. 자, 전자를 하나씩 버려야 할 때 어느 쪽 슬릿을 통과하는지 관찰하지 않으면 간섭무늬가 나타나고, 그것은 소립자 하나가 동시에 두 곳에 있다는 증거인데, 소립자가 어느 쪽 슬릿을 통과하는지 관찰을 하면 분명히 하나의 슬릿만 통과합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입자라는 실체는 관찰에 의해서 그런 실체가 나타났다는 것이죠. 즉 입자는 측정 도구와 측정 대상의 만남이라는 하나의 사건의 결과입니다. 그 입자라는 것이 본래 있었던 게 아니라 본래는 확률파로서 관찰자가 입자를 발견할 확률밖에 없었는데, 실체가 없었는데, 관찰이라는 사건을 통해서 입자가 생겨났단 말은 입자 스스로가 하나의 사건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관찰이라는 사건이 없으면 입자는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럼 존재라는 것은 뭐죠? 관찰하든 안 하든 사건이 있든 없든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건에서 나타난 겁니다. 그러니까 존재가 사건을 만드는 것이라면 관찰이라는 사건이 없더라도 입자는 어딘가에 있어야 할 겁니다. 그런데 양자역학은 이 사실을 부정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강의를 못하겠습니다만 옛날에 강의했던 걸로서 양자 얽힘이라는 것이 있었죠. 양자 얽힘은 우주의 입자 하나가 붕괴가 돼가지고 입자가 둘로 나눠져 가지고 두 입자가 우주 양쪽 끝에 멀리 떨어지면은 여기서 관찰한 결과가 여기에 영향을 미치게 되죠. 이것을 우리가 엄밀하게 분석해 보면은 물리량은 여기서 관찰했는데 여기에서 어떤 물리량이 생겼다는 말은 관찰하지 않았어도, 이건 관찰하지 않았어도 물리량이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을 아인슈타인이 제기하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물리량은 관찰했기 때문에 만들었다는 것이 실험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럼 관찰 전에 파동성을 보이는 물리적 대상은 뭘까? 그건 확률파입니다. 확률파는 입자가 존재할 확률이 아니라 관찰자가 입자를 발견할 확률을 뜻합니다. 존재 중심의 세계관이 옳다면 그 존재는 객관적 실제여야 할 겁니다. 그러나 양자역학에 의하면 객관적 실제는 없습니다. 보는 사람마다 다 다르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양자역학이 옳다면 존재 중심의 세계관은 잘못된 것입니다. 세상에 무엇이 존재해서 사건을 일으킨다는 생각은 실제 사실을 반영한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이 그렇게 지어내서 그렇게 인식했기 때문에 그게 바로 우리 움벨트입니다. 이제 상대성 이론으로부터 존재와 사건의 의미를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특수상대성 이론을 발표한 사람은 아인슈타인이지만 이 이론을 수학적으로 잘 정리해서 시간과 공간을 하나로 묶고 사 차원 시공간의 개념으로 정립한 사람은 아인슈타인의 대학 시절 선생이던 수학자 민코스키였습니다. 민코스키 이전에는 삼 차원 공간의 좌표를 X, Y, Z로 나타내고 시간은 따로 나타냈지만은 이제 시간과 하나를 묶어서 시공간이라 부르고 X, Y, Z, T로 나타내게 됩니다. 이렇게 나타내면 재밌어요. 거기 지금 왼쪽에 그림이 보이는데 그 빨간 점으로 P라고 줬죠? 그게 시공간의 한 점입니다. 이건 사건을 나타낸다고 우리가 하는데 왜 그러냐? 시공간상의 임의의 점 P가 사건을 나타낸다면 시공간 전체가 사건의 집합이라는 뜻인데 왜 이것을 사건이라 부르는지 한번 볼까요? 봅시다. 자, 시간 티 원이라는 시간을 우리가 임의로 정하죠. 티 원이라는 시간에 위치가 엑스 제로인 곳을 우리가 생각하죠. 그럼 그것을 우리가 시공간 좌표를 나타내면 공간은 엑스 제로, 시간은 티 원이라고 나타낼 거잖아요. 근데 시간이 흘렀어요. 그러면 공간상의 좌표 엑스 제로는 티 투라는 시간에는 티 원과는 멀리 떨어진 곳에 있어가지고 티 투 엑스 제로가 되겠죠. 그 시간이 흘러 티 투가 되면 이 점의 시공간 좌표가 엑스 제로 티 투가 될 겁니다. 그래서 티 원이라고 표시할 때를 우리가 점을 이 원이라 부르고 티 투일 때 점을 이 제로라 부르면 공간상의 고정된 점 엑스 제로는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다른 점을 나타내게 되냐? 그거 뭐야? 먼저 했던 점은 시간이 흘렀으니까 없어져 버렸고 시간이 흐르니까 새로운 점이 됐던 거죠. 다시 말해서 시간이 흘러 사라졌다는 말은 뭐죠? 그건 사건이라고 해석하는 거죠. 그럼 존재를 나타내 봅시다. 이번에는. 어, 요번에도 존재라는 것은 뭐 크기가 있지만은, 물론 크기를 생각할 수 있지만은, 간단하게 말해서 어떤 크기가 없는 전자나 소립자 같은 작은 점이라 생각합시다. 그 전자가 거기에 공간상의 거리 A에 있어요. 그럼 이것을 시공간 나타내 보죠. 그러면 공간에 A가 머물러 있으니까 시간이 조금 흘러도 A에 있을 거고, 조금 더 흘러도 A에 있을 거고, 거리가 똑같으니까 시간이 무한대 흘러도 역시 A에 있죠. 그러면 뭐가 직선으로 나타나겠죠. 그러니까 공간상의 한 점 A에 정지해 있는 입자는 시공간상에 나타내 보면은 하나의 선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등속도로 움직이는 입자는 어떻게 됩니까? 시간이 일정하게 움직이니까 처음에 A라는 머물러 있지만은 여기에 움직이면 속도가 있어서 움직인다는 말은 여기서 거리에서 거리 쪽 이렇게 멀어진다는 뜻이잖아요. 시간이 흐르면 요만큼 움직였을 거고, 시간이 더 흐르면 요만큼 움직였겠죠. 그럼 이렇게 직선으로 움직이겠죠. 기본 직선. 그러니까 등속도 움직이는 입자는 이렇게 직선으로 타게 됩니다. 그림 보면은 시간축과 나란한 직선에서 이거 지구고, 로켓이 공간축 쪽으로 기울어지는데 보면 어떻게 되나요? 직선으로 움직이죠. 그러니까 빨리 움직이면은 기울기가 더 급해질 거고, 천천히 움직이면은 기울기가 좀 약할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일반적으로 존재는 등속도로 운동하면 직선 나타나는데, 등속도 운동하지 않을 수 있죠. 속도가 빨라지게 되면 직선이 아니라 구부러지겠죠. 그래서 존재는 어떤 직선이나 곡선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입자가 다른 것과 충돌하거나 진자처럼 힘을 받아 움직이면 시공간상의 이 존재는 꺾인 직선이거나 곡선으로 나타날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입자가 지나가다가 부딪혀서 튕겨나가면 이렇게 꺾이지 거잖아요. 그리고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거기 오른쪽 그림처럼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바뀌겠죠. 그래서 시공간상에서 존재는 선으로 나타나고 사건은 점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등속도로 움직이는 두 입자가 충돌했어요. 이렇게 딱. 거기 A가 이렇게 지나가고 B가 가다가 B는 머물러 있으니까 시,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직선될 때 충돌하게 되면 둘 다 튕겨나가죠. 그럼 충돌 지점에서 둘이 완전히 꺾이게 되죠. 그래서 P라는 점이 생겨나죠. 그 다음에 임의로 움직이는 입자라면 거기에 A는 파란 선으로 이렇게 움직이다가 튕겨나가서 이렇게 가게 되고, 초록색은 이렇게 움직이다가 튕겨나가서 B가 되죠. 임의 속도로 움직이는 두 입자도 점 P에서 충돌하게 되면 거기에 충돌 지점에서 어떤 사건이 생겨나고 충돌했던 사건이 생겨나고 둘은 튕겨나가게 되죠. 그러니까 이건 무슨 뜻이냐면 두 입자가 충돌하면 한 점에서 충돌이라는 사건이 발생하는 겁니다. 이것을 시공간 좌표에서 표시하면 사건은 한 점으로 나타나게 돼요. 존재는 선으로 표시되고, 그리고 등속도로 움직이는 입자는 직선, 임의로 움직이는 입자는 곡선. 이것은 존재가 있어서 사건을 일으킨다고 볼 수 있지만 사건이 존재를 만든다고 보면 존재와 사건을 이해하는 것이 훨씬 간단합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선 두 개가 만나서 점을 만들 수 있어요. 그거보다는, 그건 뭐냐면 존재가 사건을 만든다는 뜻이죠. 그거보다는 사건이 모여서 존재를 만든다고 보는 쪽이 훨씬 쉽잖아요. 그러면 사건에서 존재가 어떻게 생겼냐? 어떤 일련의 사건이 티 원에서 일어나가지고 인과적으로 연결돼가지고 T까지 계속 사건이 인과적으로 연결돼서 일어난다 그러면 이 하나의 사건의 흐름이 생길 텐데 그걸 과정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티 원부터 티 투까지 그 사건의 흐름을 우리가 어떤 존재가 있었다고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공간은 사건의 집합이고 존재하는 모든 것들 역시 인과로 연결된 하나의 사건 흐름. 사건 흐름을 우리가 과정이라 부르죠. 결국 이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물리적 존재는, 즉 물리적 우주는 사건의 흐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존재하는 모든 것은 어떤 하나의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인데, 상대성 이론의 세계관은 양자역학과는 또 다른 의미에서 세상을 존재 중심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사건 중심으로 보는 것이죠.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종합해가지고 물리학자 스몰링과 로벨리가 어떻게 설명했는지로 제가 소개함으로써 이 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것도 여러 번 말씀드렸던 거지만은 무아윤회를 이해하는 데 꼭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하나의 복습으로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 리 스몰링이 쓴 양자중력의 세 가지 길이라는 책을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세 가지, 세계에는 두 가지 종류의 사물이 있는 것 같다. 하나는 돌멩이나 깡통처럼 그 성질만 나열해도 완전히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이다. 다른 하나는 과정으로서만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이다. 이야기를 전달함으로써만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이다. 그러니까 사람이나 문화 같은 존재는 단순한 사물이 아니라 시간에 따라 전개되는 과정들이다. 그러나 이렇게 사물을 어떤 것들과 과정으로 나누는 것은 착각이다. 어떤 것이 한 존재하지 않으며 단지 인간의 일생에 비춰볼 때 서서히 변하는, 그러니까 인간의 일생이라 유한한 시간에 볼 때 그 시간 동안에 서서히 변하는 것은 뭐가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고, 빨리 변하는 것은 빨리 변하는 것처럼 보일 뿐이다. 그러니까 서서히 변하는 것으로 보이는 과정이 있을 뿐이다. 돌멩이나 깡통처럼 보이는 것은 굉장히 서서히 변하기 때문에 인간의 일생에 볼 때 그것은 존재처럼 보이는데 사실 그것도 하나의 과정이라는 뜻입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면 변해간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주에는 사물과 과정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빠른 과정과 느린 과정이 있을 뿐이다. 모든 것이 변해가는 과정이죠. 우주가 사물로 구성되어 있다는 환상은 고전역학을 구성하는 바탕이 됐다. 정리하자 보면은 상대론과 양자론은 우리 우주가 과정적 역사라고 말하고 있다. 매우 근사적이고 임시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무엇인가가 어떤 상태에 있다면 이것은 환상이다. 그러면 깡통이나 돌멩이뿐만 아니라 사람은 어떨까요? 소위 자아라는 거. 그것도 불변이 어떤 존재가 아니고 하나의 과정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변해가는 과정. 우주는 많은 사건들로 구성되어 있다. 한 사건은 과정의 가장 작은 부분 또는 변화의 과정, 단, 작은 단위로 구성될 수 있다. 그러나 사건은 어떤 정지해 있던 물체에 일어나는 변화로 생각하지 않는다. 그것은 변화일 뿐 그 이상 아무것도 아니다. 소위 사건들의 우주는 관계로 존재 우주이다. 모든 성질들은 사건들 사이의 관련성을 통해서 기술된다. 이건 연기법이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십 년 전이나 이십 년 전이나 이것들도 하나의 흘러온 과정입니다. 불변의 존재가 있어서 온 것이 아니다. 두 사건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관계는 인과관계다. 즉 이십 년 전에 나와 십 년 전에 나와 오늘의 나는 변해왔지만은 그냥 변한 것이 아니라 어떤 인과를 통해서 연결됐다는 뜻입니다. 카롤 로베니는 더 직접적으로 인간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물리적인 세상이 사물로, 존재자들로 이루어졌다고 생각할 수는 없다. 세상은 그렇게 작동하지 않는다. 반면 세상이 사건의 네트워크라 생각하면 작동한다. 또 사건 중심으로 보자는 얘기죠. 가족도 사물이 아니라 관계와 사건, 느낌의 총체다. 그러면 인간이 어떨까? 소위 자아는 어떨까? 당연히 사물이 아니다. 산 위에 걸린 구름처럼 음식, 정보, 빛과 언어를 비롯한 수많은 것들이 들어가고 나오는 복잡한 프로세스다. 프로세스 과정이죠. 스몰린과 로벨리가 한 말을 요약하자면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인과로 연결된 사건의 흐름, 즉 하나의 과정이라는 뜻입니다. 윤회도 어떤 실체가 여기서 저기서 옮겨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사건의 흐름, 과정이라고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의 과정, 여기에는 어떤 불별의 실체나 주체가 없습니다. 한강물은 흐르지만 거기에 어떤 한강물의 주체가 있는 건 아니다. 그냥 흘러갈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무아윤회의 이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아윤 여기서 마치고 제사 강에서는 연기법과 윤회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